박보람, 엠엠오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. 은 엠넷 슈퍼스타 K 출신 뮤지션들이 잇따라 컴백한다. 가수 박보람, 이십사, 은 오는 십사일 디지털 싱글 한 잔만 더 하면 을 발표한다. 예고 이미지에는 늦은 시간 연인과 주고받은 휴대전화 메시지가 담겼다. 알콩달콩한 대화가 아닌 좀 피곤해, 먼저 잘게 라는 퉁명스러운 내용이 궁금증을 자아낸다. 소속사 엠엠오 엔터테인먼트는 신곡이 변해버린 연인에 대한 불안감을 표현한 곡이라고 설명했다. 박보람의 서정적인 목소리가 누구나 한 번쯤은 느꼈을 법한 불안을 섬세하게 표현한다. 이천십 년 슈퍼스타 K 출신인 박보람은 예뻐졌다, 연애할래, 다이나믹 러브 등으로 사랑받았다. 올해에는 애쓰지 마요, 괜찮을까를 연달아 발표해 두각을 드러냈다. 박보람, 한 잔만 더 하면 티저, 엠엠오 엔터테인먼트 제공, 가수 로이 킴, 본명 김상우 이십오, 은 십팔 일 신곡 우리 그만하자를 공개한다. 엠넷 슈퍼스타 케이 사 우승자인 로이킴은 이천십삼 년 데뷔해 따뜻한 감성의 자작곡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며 사랑받았다. 올해 봄 발표한 그때 헤어지면 돼는 음원 차트에 오래도록 머물며 인기를 끌었다. 지난 오월엔 일본에서 로이킴 베스트 앨범을 내고 활동하기도 했다. 로이킴, 엠엠오 엔터테인먼트 제공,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 아홉 시 오십구 분 송고.